데이트를 하자. 아, 데이트 하자는 거였구나. 옷 입는 중. 옷 벗고 있었단 말이죠. 아, 씨발. 아, 존나 꼴보기 싫다. 철저히 갑옷 광택제. 마법의 창 수리 세트. 아, 진짜 꼴보기 싫게 생겼다. 아, 어쩌라고 이거. 아무것도 없는데? 애니 좋아하니? 아니. 여기 좀 가보자. 데이트할 만한 곳이 어디지? 쓰레기장이나 가자. 진짜 쓰레기 같다. 다 왔어. 언다인이야. 내가 항상 오는 곳이야. 여기서 온갖 멋진 물건 찾거든. 알피스 언다인 게임. 이유는 둘 다 여자임. 아, 얘도 여자애. 이 여자라고 이게? 아, 야, 여기 있었네. 나 생각해보니 네가 글 전해주는 건 별로인 것 같아서 말이야. 그러니 내가 직접 할 거야. 내놔. 이 게임은 여자들을 왜 이렇게 못생기게 그리냐? 얘 보긴 했어? 뭐 해야 돼? 응 해야 돼? 아니 해야 돼? 얘 보긴 했어? 그러면은 응 합시다. 이 근처에 있겠군. 고맙게 찾아볼게. 아, 별거 아니네요. 언다인 정말 좋아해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좋아하는 것보다 더. 아니 해야 돼요? 벌써 아니 해야 돼요? 벌써 응 했는데. 아, 유튜브가 되게 채팅 delay가 길다. 이거 뭐예요? 진실을 말해, 계속 거짓말해. 진실 할까요? 진실, 오케이, 진실. 뭐 할까? 역할극으로 재현해보자. 역할극을 해보자. 아, 쓸데없이 막 갈림 분기점을 많이 만들어놔가지고 그냥 막 할게요. 이거 뭐 별거 없네. 미친 거 아니야 이거.
아, 진짜 못 봐주겠다. 덕후 같은 패배자가 아니라. <laughs> 오씨, 헤드락 해버렸는데? 알피스, 난 너도 멋지다고 생각해. 그래. 하지만 이것만 알아도 네가 말한 대부분 내게 아무 상관도 없어. 네가 애들 만화를 보는 역사책을 아무 신경 안 써. 나한테는 그런 건 전부 다 덕질러밖에 안 보이니까. 알피스가 한 짓을 보면 알피스 싫어질 수 있어. 뭐야? 어! 와! 파피루스! 파피루스 시킬 거야. <laughs> 뼈다구를 흔들어라. 우리는 짱이라고 외치며 조깅 100바퀴를 도는 거야. 준비됐어? 타이머 켤게. 언다인 최선을 다할게. 진짜 찐따들 같다. 그 애니들, 그 만화책들 그래도 진짜인 거 맞지? 맞지? 애니는 진짜지 그렇지? 애니는 사실이야. 거대한 건 마법공주 내가 간다. 아, 진짜 찐따들 같다.